안녕하세요. 글로벌 국방 이슈를 쉽고 빠르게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글로벌 국방 이슈입니다. 국제 방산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뜨거운 뉴스입니다. 바로 필리핀이 한국의 사 점 오 세대 첨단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 도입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필리핀은 현재 노후화된 공군 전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다목적 전투기 획득 사업을 진행 중인데, 당초 유력했던 미국의 에프 십육 블럭 칠십과 스웨덴의 그리펜을 제치고 우리의 KF 이십일이 최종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가격 대비 성능, 즉 압도적인 가성비입니다. 미국의 에프 십육 브이가 대당 사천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진 반면 KF 이십일은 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사 점 오 세대급의 첨단 성능을 제공합니다. 필리핀의 빠듯한 국방 예산을 고려했을 때 이 매력은 거부할 수 없는 수준인 거죠. 보도에 따르면 필리핀은 당초 십여 대를 검토했지만 이제는 KF 이십일 블록 일 이십 대 규모의 대규모 도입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규모는 무려 수조 원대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더 나아가 필리핀 공군 대표단은 카이와 구체적인 협상을 진행 중이며, 특히 한국 정부와 엠알오, 즉 유지보수 시설을 필리핀 현지에 함께 설립하는 방안까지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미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십여 대를 성공적으로 운용하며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가 쌓인 필리핀 입장에서는 KF 이십일 도입으로 인한 후속 군수 지원의 이점까지 챙기려는 전략인 겁니다. 남중국해에서의 안보 위협이 커지면서 필리핀은 신속한 전력 증강이 절실합니다. KF 이십일은 에프 십육 브이보다 더 빨리 인도가 가능하고 한국 정부의 파격적인 방산 수출 금융 지원까지 더해질 경우 필리핀의 최종 선택은 KF 이십일로 굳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필리핀이 KF 이십일의 첫 해외 고객이 된다면 이는 한국 방위산업 역사에 한 획을 긋는 쾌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KF 이십일 보라매가 세계 무대로 힘차게 비상하는 모습을 곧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KF 이십일의 첫 수출 계약이 발표되는 대로 가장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